교육 핵심 단어 다루다, 연설하다 이야기하다 연설, 주소 Advise. 조언하다, 충고하다 Develop. 개발하다, 만들어내다 Prestigious. 인류의 명망 높은 Average. 평균의 보통의 Equip 장비 능력 등을 갖추다. transfer 옮기다, 갈아타다, 이동 aspiration 염원, 열망 career 경력, 진로 apprentice 견습생, 도제 break 휴식, 행운 깨다 expel 퇴학시키다, 내쫓다 enroll 등록하다 입학시키다 i n s t 지시하다 가르치다 장학금 Adequate. 적절한 충분한 Boost. 신장시키다 상승 후원 Suspend. 정학시키다 중단하다 매달다 Avid. 열렬한 열광적인 Award. 상 수여하다. comply. 준수하다. 따르다. conference. 회의. 학회. degree. 학위. 각도. 온도. 단위. 도. efficient. 효율적인. 유능한. talent. 재능. 재주. field. 분야. 들판. graduate. 졸업하다. 졸업생. lecture 강의, 강의를 하다, primary 주된 기본적인 principle 교장, 주요한 theory 이론, 학설, evaluate 평가하다, discipline 훈육, 훈련, 학문 분야, 훈육하다, elementary 초등의 기본적인 instrumental. 어떤 일을 하는데 중요한 assess 평가하다 할당하다 attain 달성하다 도달하다 knowledge 지식 학식 a 주요한 전공 p t i t u d e 소질 경향 accurate 정확한 정밀한 adjust 조절하다 순응하다 eject 쫓아내다, 액체, 연기 등을 내뿜다 subject 과목, 무엇에 영향을 받는 educational 교육의, 교육적인 acquire 받다, 획득하다, 얻다 specialize 전공하다, 전문적으로 하다 concentrate 집중하다, 모으다 comprehend 이해하다 포함하다, Endeavor. 노력하다, 노력.